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소송에 있어서의 답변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민사소송에서 원고의 소장을 송달받았다면 피고의 지위에 선 것입니다. 그럼 피고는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법원에서 보내오는 서류에는 소장 부본 외에도 민사소송 절차 안내문, 답변서 요약표, 요약 쟁점 정리 서면, 양식 등이 첨부되어 오는데요. 여기에는 30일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는 안내가 들어가는데 그 안에 답변서를 제출 안 된다고 해서 큰 불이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되도록이면 신속하게 답변서를 준비하는 것이 소송 지연을 막는 데 좋고요. 아무래도 판사님이 좋게 생각하실 겁니다. 좀 더 적자면 30일이 지나도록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재판부에서 무변론 원고 승소 판결 선고 기일을 지정할 수 있고 해당 기일까지도 답변서가 제출되지 않으면 원고 승소 판결이 선고가 됩니다. 그러나 30일이 훨씬 넘어도 무변론 원고 승소 판결 선고 기일을 지정하지 않는 재판부도 많을 뿐 아니라 지정이 된다 해도 그 직전까지만 답변서를 내면 재판이 속행되기 때문에 일부러 시간을 끌기 위해 답변서를 늦게 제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빨리 소송을 끝내고 싶은 원고 입장에서 짜증나는 일이죠. 답변서에 모든 내용을 담을 필요는 없습니다. 1회의 변론기일 만에 끝나는 재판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원피고의 공방 과정에서 쟁점이 정리되어야만 재판이 원활하게 진행되므로 원고 주장 중 어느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다투다는 것인지 그 입장만큼은 명확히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사건의 표시나 원고, 피고 이런 것을 표시하는데요. 답변서라는 제목을 적은 뒤에 그 아래에 사건의 표시를 적습니다. 원고가 소장을 접수한 순간 사건 번호가 부여되므로 피고가 우편으로 받아보는 법원 서류 표지에 사건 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전자소송이 대부분이므로 아예 모든 소송 서류 맨 위에 사건 번호가 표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튼 사건의 표시란에는 사건 번호, 원고 성명, 피고 성명을 차례로 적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표시를 적은 뒤에는 답변서를 제출한다는 취지의 문구를 넣습니다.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알아보면 소장에 적혀있는 원고의 청구 취지에 대한 피고의 답변을 적으면 됩니다. 소장 청구 취지에서와 마찬가지로 피고 입장에서 바라는 판결의 결론을 적는 것입니다. 사안에 따라 청구 일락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긴 하지만 원고 주장을 다 인정한다면 답변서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대개 답변서는 원고 주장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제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보통 민사답변서에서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라는 등의 형식이 됩니다. 물론 원고의 소가 적법 요건을 갖추지 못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이 사건 소를 각하한다라는 식의 답변도 가능하고 주의적 답변과 예비적 답변으로 나누는 것도 가능합니다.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 피고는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이라는 제목하에 원고가 주장하는 사실관계에 대하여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반박할 것은 반박하면 됩니다. 답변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원고 청구 원인 주장에 대한 답변은 크게 세 가지 태도로 가능한데요. 인정이나 부인이나 부지가 그것입니다. 당연히 중요한 것은 부인인데 여기에도 직접 부인이 있고 간접 부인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직접 부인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그냥 부인만 하는 것이고 간접 부인은 다른 주장을 하면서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원고가 돈을 빌려주었다라고 대금 청구 소송을 하면 오면 돈을 빌린 사실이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는 것은 직접 부인이고요. 돈을 받은 것은 맞지만 빌린 것이 아니라 정해받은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간접 부인입니다. 입증 방법 및 첨부 서류. 피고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 서류가 있다면 청구 원인의 답변에서 인용하고 여기 입증 방법란에 나열하고 정리하면 됩니다. 작성일자, 작성자, 관할 법원 이런 것도 표시하면 됩니다. 답변서는 개인이 준비하기 쉽지 않습니다. 경험이 많은 전문가에게 의뢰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서초동에서 법무사 10년 이상 하고 대기업과 개인 거래처에서 10년 이상 동안 소장, 답변서, 준비서면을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상담 잘해드리고 의뢰 주시면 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이었습니다.